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김째피입니다. 네, 이번에 게임은 도깨비괴담 2.0 1.0의 후속작인가봐요. 히로시 시작해보도록 하죠. 1967년 비오는 도쿄. 도쿄에는 쌍둥이 산이 있었다. 그 쌍둥이 산은 저택이 하나 있었다. 그 저택에는 히나모리 일가가 살고 있다고 했다. 주인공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저 그냥 히로시 할게요. 반갑습니까, 요시무라씨. 안녕하십니까, 히나모리씨. 이 친구는 저와 같이 오기로 했던 제 아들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요시무라 요시노입니다. 안녕하세요, 히나모리 히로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요시무라 요시노입니다.
히로시, 오늘부터 요시무라 아저씨와 오빠가 같이 영어를 해야 되니 같이 못 놀아준다. 알고 있습니다, 아버지.
히로시,
요시노, 히로시와 싸우지 말고 재밌게 놀고 있으렴.
같이 못 놀아준다.
걱정 마세요, 아빠.
알고 있습니다, 아버지.
도서실 쪽입니다.
요시노, 히로시와 싸우지 말고 재밌게 놀고 있으렴. 걱정 마세요, 아빠. 도서실 조금입니다.
그럼 뭐부터 하지? 우리 집은 처음이니까 집 꾸미부터 시켜줄게.
그럼 뭐부터 하지?
어떻게 누나랑 빨라지네? 도서실 열쇠가 필요하다. 아무것도 없고.
어떻게 누나랑 빨라지네. 도서실
열리지 않는다. 아니고.
열리지 않는다.
다락방 열쇠가 필요하다.
아니고.
아이방 열쇠가 필요하다. 부엌 쪽에서 무슨 소리가 나는 것 같아.
다락방 있어. 아이방 있어가 필요하다. 부엌 쪽에서 무슨 소리가
왜 식탁에 접시가 있는 거지? 아버지가 무언가 드시려고 하신 걸까? 저기 히로시. 왜 그래, 요시노?
식당에 접사가 있는 거지.
히로시 어머니 뭐 하셔?
아버지가 뭔가 드시려고 하신 걸까?
방에서 쉬고 계셔. 병에 걸리셨거든.
히로시.
무슨 병이실래?
왜 그래, 요시노?
몸이 탁탁하게 굳어버린 병에 걸리셨어.
히로시 어머니 뭐 하셔?
2년 전부터 병에 걸리셨어.
방에서 쉬고 계셔.
병원에 가봤지만 의사들은 돈을 꼬박꼬박 받아가면서 병은 고칠 수 없다고 하더라고.
무슨 병이실래?
그때부터였어, 아버지가 연구를 시작한 게.
병원에 가봤지만 의사들은 받아가면서 고칠 수 없다고 하더라고.
우리 어머니도 병으로 돌아가셨을 때 난 그때 2살 때였나봐. 난 아버지를 여기다 또 과학이 되고 싶어. 왜 이렇게 된 거니?
2살 때였나봐. 난 아버지를 일단 뚜껑 가지려고. 왜 이렇게 된 거지?
피아노 열쇠가 필요하다. 침실 열쇠가 필요하다. 참가했다.
그냥 쉴 수 없다.
여기 열리네? 도서실 쓸어 얻었다.
도서실
도서실? 아, 도서실은 1층 오른쪽. 아버지가 도서실에 있지?
도서실?
어?
아, 도서실은 1층 오른쪽. 아버지가 도서실에 있지.
뭔가 열심히 생각을 하고 있다. 히로시가 얘기했잖아. 아빠가 분명히 여기 오면 안 된다고 했잖니. 그게 다락방 열쇠가 필요해요.
뭔가 열심히
다락방 열쇠가 필요해요.
도서실에 있잖아.
혹시 요즘에게 직구경을 시켜주겠더니 일단 알았다.
아빠가 분명히 이게 다락방 열쇠가 필요해요.
다락방 열쇠를 얻었다.
혹시 우승에게 공부를 시켜주겠더니 일단 알았다. 다락방 열쇠
다락방이 어디지? 왜 여기가 다락방인 거지?
다락방
이런 곳에 왜 열쇠가 있는 거지?
왜 여기서 다락방인 거지?
히로시 아버지가 넣으신 거 아니야? 우리 아버지는 이런 곳에 열쇠를 놓지 않아.
이런 곳에 왜 열쇠가 있는 거지?
누가 나왔던 무슨 상관이야.
히로시 아버지가 나오신
그냥 짚고만 하면 되는 거지. 하긴 그러네.
우리 아버지는 이런 곳에 열쇠를 놓지 않아.
아이방 쓰러 좋겠다.
누가 나와도 아니 그러네.
아이방은 여기겠죠? 아이방 열쇠를 사용했다.
아이방 썰 좋겠다.
여기가 아이방이구나. 히로시는 여기서 항상 혼자 자는 거야.
아이방
항상은 아니지만 잠은 대부분 여기서 자지.
여기가 아이방인 히로시는 여기서 항상
여기 생물에 대한 책도 많고 여러 가지로 공부를 해야 해서 말이야.
항상은 아니지만 지금
많이 힘들겠다. 힘들지 않아. 오히려 재미있거든. 책에 밖에 가서 모르는 것이 많이 담겨있거든.
공부를 해야 맞는데 하지 않아.
저기 히로시 나 화장실 가고 싶어졌어. 미안해.
오히려
언니만 잠깐 기다려줄래?
밖에 대한 모르는 것이 많이 남았거든.
알겠어. 천천히 있다 와. 갔다 올게.
그리고 싶으면 화장실 가고 싶어. 미안해, 잠깐 기다려줄래?
고양이가 일어났더니 무언가 줬다. 피아노 열쇠를 얻었다.
뭔가
브금을 틀어야지.
브금을 틀어야지.
피아노 열쇠 사용.
피아노 열쇠
배움통이 패인 곳이 있다. 요시노의 목소리 같은데?
신호의 목소리 같은데?
히로시? 요시노잖아. 여기서 뭐 하는 거야?
미신호잖아.
아, 미안해. 히로시 아무것도 아니야. 무슨 일 있으면 나한테 바로 말해. 고마워, 히로시.
아, 미안해. 히로시 아무것도 아니야. 무슨 일 있으면 나한테 바로 말해.
어?
고마워, 히로시.
시골 아저씨 어디 가셨지? 히로시 왜 아빠 말을 안 듣는 거니? 아빠가 여기 오지 말라고 했잖니.
아저씨,
무슨 일 줄여야겠다.
히로시가 아빠 말 안 듣는 거니?
죄송해요, 아버지.
오지 말라고 했잖아. 무슨 일
제가 오자고 했어요. 아저씨 침실에서 자고 있었어요. 그렇구나. 요시노가 오자고 했구나. 화내서 미안하다. 양념새 아이들에게 했길래.
제가 오자고 했어요. 아저씨 침실에서 자고 있었어요.
그런데 요새는 안식이 안 좋고 가구나.
그렇구나, 요새
아니요, 아저씨. 아까 화장실 갔다 오면 넘어져서. 무리는 하지마, 요시노.
그런데 요새는
아니면 침실에 가서 쉴래?
아니요, 아저씨 아까 갔다 온 분을 넘어져서.
아니야, 히로시. 난 괜찮아. 침실에서는 반대쪽에 있단다. 침실에는 엄마가 쉬고 있으니 피해를 주지 마렴.
아니야, 히로시 난 괜찮아. 침실에서 반대쪽에 있는 엄마가 쉬고 있으니 피해를 주지 말래.
침실에서 켰다. 왜 그래, 요시노? 우, 안 되겠어. 히로시, 나 화장실 갔다 올게.
침실에서 켰다. 왜 그래, 요시노? 안 되겠어. 히로시 나 화장실 갔다 올게.
침실에서 해야겠다. 어머니 왜 여기 계셨어요? 누워 계셔야 방에 나올 거 아니에요.
침실에서
몸을 살짝 움직였더니 떨어지고 말았네. 걱정되네요, 히로시.
있어요. 누우셔야 방에 나올 거 아니에요.
딱히 걱정은 하지 않았지만 살짝 걱정을 했어요. 몸이 안 좋으시니까요.
떨어지고 말네.
걱정시켜서 미안해.
어떻게
그런데 여기 무슨 일이니? 피아노실 파인 곳.
걱정했어요.
피아노실에 파인 곳이 있었어요.
걱정시켜서 미안해. 근데 여기 무슨 일이니? 피아노실
아빠가 재미있는 장치를 숨겨놨구나.
파인 곳이 있었어요.
아마 자석 같은 게 필요할 거야. 자석이 필요하다. 알겠어요. 피곤하실 텐데 죄송해요, 어머니.
나구나.
괜찮아, 나중에 또 와도 돼.
같은 게 할 거야. 자석을 필요하다 알겠어요. 편하실 텐데 죄송해요, 어머니. 괜찮아, 나중에 또 와도 돼.
자석이 어디 있는 거지? 침실 옆? 그리고 여기 안 나왔네. 어? 열리네?
저석이 어디 있는 거지? 침실
이 고양이는 도대체 어떻게 잠겨있는 곳에 들어온 거지? 보통 고양이가 아니야. 그런데 고양이 얼굴이 뭔가 힘들어하는 표정이야.
어떻게 잠겨있는 곳에
고양이 몸에 동그란 고추 같은 거가 있어. 털과 엉켜서 뺑이 엉킨다. 털어낸다. 털어냈는데 실패했다. 실패했다.
동그란 구석에 있어.
실패했다.
털과 엉켜서 뺑이
동그란 것이 떨어진다고 한다. 한 번 더 털어낸다.
실패했다.
자석 조각 A로 왔다.
동그란 것이 떨어진다고 한다. 한 번 더 틀렸다.
자석 조각 A를 사용했다. 어?
자석조각 A를 사용.
누구지? 아, 요시무라 아저씨구나. 어라, 히로시는 여기서 뭐하고 있었니? 요시노는? 그냥 집안에 둘러보고 있었어요. 요시노는 화장실에 갔어요. 금방 올 것 같던데.
어라 유시는 여기서 뭐하고
그렇구나. 히로시, 어머니는 어디 계시니? 3층 침실에서 쉬고 계세요. 그렇구나, 고맙다. 히로시 어머니를 한번 뵙고 싶구나. 이 저택에 와서 연구만 했지 만나지는 못했으니. 아, 그렇군요. 일단 고맙구나. 안 돼! 나의 어머니야. 어머니! 어? 어머니는 어디 가신 거지? 분명히 요시무라 아저씨가 아버지한테 안겨갔어.
어머니는 어디 가신 거지? 분명 요시무라 아저씨가 아버지한테 안녕히 갔어.
아버지! 요시노는 어디 갔고 혼자 있니? 요시노 화장실에 갔어요. 그보다 아버지, 어머니가 사라졌어요. 그게 무슨 소리니? 엄마가 없어지다니.
화장실에 갔어요.
아까 요시무라 아저씨가 3층에 가셨는데 조금 있다가 다시 가니 요시무라 아저씨도 어머니도 어디 가셨는지 모르겠어요.
엄마가 없어지다니.
그러니까 둘 다 없어졌다 이거니?
아저씨가 3층에 가셨는데
어머니는 조금 전까지 있었는데. 그러고 보니 약을 실험해본다고 스즈카에게 주픈 건 아니겠지? 그럼 어머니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병은 나을 거야. 그럼 좋은 거 아니에요? 병이 낫는 건 좋아하지. 하지만 육체 능력은 강화될 거야. 예를 들어 압력이 10인 사람이 80이 된다거나. 일단 같이 가, 엄마부터 찾자. 하지만 요시무라 아저씨가 약을 썼다면 사지를 꺾어서 평생 시정지를 사용해볼 거야. 시나모리가 종료가 되었다.
사실을 바꿔 시정지를 사용해 시나모리가 된다더라.
어, 반짝이다. 무언가 반짝이는 것이 있다. 자석자석 비를 얻었다.
깜짝이다.
에드와가 이미 숨어갔구나. 그럼 이제 피아노실로 가보자.
뭔가 반짝이는 것이 있다. 자극적인 비를 얻었다. 에드가가 이미 숨어갔구나.
비를 사용했다. 이러지? 이제 1층으로 한번 가보자.
비를 사용했다. 이러시 이제 1층을 한번 가보자.
문이 생겼네. 아버지 신기해요. 러시, 만약에 아빠가 엄마가 죽는다면 이 저택은 네 거니까 잘 기억해야 된다.
신기해요.
죽는다는 소리 하지 마세요. 그러나 열쇠가 없어요. 괜찮아, 아빠가 주마. 지하실에 쓸었다.
지하실 세상이다.
진짜 아까워지네.
우와, 7년간 살면서 우리 집에 지하실에 있는 건 처음 알았어요. 아버지 대단해요.
지하철
요즘 놀라게 일어난다. 앞으로 이 집을 잘 알아야 되니까.
살면서 우리 집 지하철에 있는 거 처음 알았어요.
어차피 그런 날이 오면 10분은 좋게 남잖아요.
몰라.
그런가? 하하, 그래도 나 걱정되네. 요시무라 씨한테 마스터키를 주는 게 아니었나 보구나. 마스터 키라는 게 뭐예요?
그래서 나 걱정되네.
이 집에 있는 문에 다 열 수 있는 열쇠란다.
특별히 주는 게 아니었나 보구나.
그런 좋은 열쇠는 왜 그런 사람에게.
이게 뭐예요?
미안하구나. 아버지 손 서두르게 했어.
그런 좋은 말씀을 그런 사람들이 아버지 손으로
왜 안 열리는 거야? 시부레 거지 같은 새끼. 개자식 번데기 잡아서 차라리 죽었으면 하고 공원시켜주겠어. 이렇게 무서운 아버지는 처음이야.
차라리
아래 버튼 같은 게 있는데 뻑뻑해서 눌리잖아요. 드라이버 같은 게 필요할 거구나.
드라이버 같은 게 있는데 뻑뻑해서 눌리잖아요. 드라이버 같은 게 필요할 거구나.
여기는 어디예요? 여긴 창고라 나 있던 문이 열면 찾아볼까? 뭐야?
이건 어디예요?
열쇠가 생겼네? 책상에 갑자기 무언가 생겼다. 일회용 드라이버를 얻었다.
열쇠 때문에 아예 갑자기 뭐가 생겼다. 일회용 드라이버를 얻었다.
일회용 드라이버 사야겠다. 이제 된 것 같아요. 책상 아래 붙은다. 누른다. 열렸네.
일회용 드라이버 사야 이제 된 것 같아요. 책상 아래 붙는다. 누른다.
스즈카? 어머니. 괜찮은 거야? 나는 괜찮아. 정신이 들어보니까 여기 있었어. 도대체 무슨 일이야? 가만히 있어. 내가 구해줄게.
나는 괜찮아.
뭐야, 열리지도 않잖아. 야, 히나모리씨.
가만히 있어, 내가 구해줄게.
뭐 이제 알았어요. 빨리 실험해서 죽고.
왜 열리지가 않잖아.
자, 그럼 다 보인 것 같으니까.
왜 이제 알았어. 이거 빨리 실험해보고 싶어. 왜 열리지가 않잖아. 자, 보일 것 같으니까.
그럼 효과가 나타날 때까지 고무실 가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만둬, 개새끼야. 그럼 나.